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마음과 생각을 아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땅히 구해야 할 것과 또 우리에게 꼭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 앞에 제대로 기도하고 옳은 것을 응답받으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분명한 증거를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내며 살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저녁에 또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하고 응답을 사모할 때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신 증거를 분명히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헌금한 손길들 위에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늘 확신하며 증거하며 사는 사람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잠언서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 거짓 증인은 패망하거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우리는 지난 주일에 확실하고 분명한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 적당히 넘어가지 말고 적극적으로 묻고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에 대하여 잘 알려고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은혜를 나눴었습니다. 또 목요 예배 때에는 그렇게 깨닫고 안 것으로 말을 잘해서 자기만을 위한 말이 아니라 자기와 남을 함께 위하는 유익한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라고 그렇게 은혜를 나눴었지요.
결국 그렇게 질문도 잘하고 또 지혜롭게 말도 잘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전제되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세상에도 어떤 사람의 말은 무게가 있어서 한마디 한마디가 굉장히 큰 영향력을 미치는 경우가 있고요. 어떤 경우는 말을 엄청나게 많이 하기는 하는데 별로 쓸모가 없는 말들을 많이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께서 경고하신 대로 중언부언하는 기도를 하지 않으려면 그냥 말만 많이 입이 열리는 대로 아무 말이나 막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과연 이 말이 하나님 앞에 들려졌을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에 어떻게 부합하는가 하는 것을 좀 잘 생각하고 기도도 하고 전하기도 하고 권면도 하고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그저 자기 생각, 자기 판단을 툭툭 이야기를 하다가 어, 딴에는 굉장히 지혜롭게 잘 얘기한 것 같으나 실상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거든요. 오늘 저녁에 우리는 우리 입의 말에 힘이 있고 신뢰가 있기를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럼 말에 힘이 있고 신뢰가 있다는 게 과연 뭘까? 말을 좀 강하게, 세게, 또박또박 이렇게 얘기하면 말에 힘이 있는 걸까? 이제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에 대하여 사람들이 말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가 편지로 글을 보냈을 때에는 그 말에 힘이 있고 능력이 있어서 막 감동이 됐는데 직접 만나서 말을 들어보니 말도 어눌하고 잘 못하고 떠듬떠듬 거리더라. 별로 그렇게 흠모할 만하지 못하더라. 이렇게 이제 말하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근데 거기에는 분명한 이제 오해가 하나 있어요. 사람이 말을 떠듬떠듬 하거나 똑바로 아, 또박또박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은 물론 처음 들을 때는 잘 이해하기가 어렵고 받아들이긴 어려울 겁니다. 그런데 그 말이 정직하고 신뢰할 만하고 경험한 이후에 받아들여지게 되면 말만 잘한다고 그래서 그게 힘있고 능력 있고 신뢰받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로 그 말의 결과가 각각에게 미치는 능력으로 이렇게 오게 되거든요.
결국은 어떻게 된 겁니까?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에 힘이 있어 보이지 않았지만 결국은 글로 그의 삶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지혜로운 복음을 잘 전했던 사람 아닙니까? 지난주에 배웠던 지혜롭게 말합시다를 말만 잘하자는 얘기로 이해하지 말고 우리가 전하려고 하는 뜻과 내용이 제대로 잘 전달되고 오해가 없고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살리는 능력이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똑같은 말씀이 있어요. 잠언서 이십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 함께 읽죠. 시작. 거짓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이렇게 되어져 있죠. 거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이 힘이 있다. 그러니까 적당히 듣고 적당한 말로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증인이라는 얘기입니다. 성경은 우리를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라고 얘기합니다. 증인이 앞말이 다르고 뒷말이 다르면 증인이겠습니까? 어제 한 말과 오늘 한 말이 다르면 증인일까요? 분명한 것을 말해야 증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말씀을 전하든 전도를 하든 간증을 말하든 간에 적당한 선에서 그때그때 기분을 따라 말하는 것은 증언이라고 보기 어렵고 하나님은 그 말에 그렇게 무게를 두시지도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냐? 베드로가 아주 강하게 예수 앞에 얘기하죠. 주께서 죽는 데 가든 어딜 가든 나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절대로 다른 사람이 다 떠나도 나는 떠나지 않겠다고 강력하게 주장을 합니다. 근데 어떻게 됐죠? 결국 그 말을 못 지키고 세 번이나 예수를 부인하잖아요. 왜냐? 들은 말씀을 제대로 알고 확신된 상태에서 말하는 게 아니라 그저 그때 감정으로 말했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신앙생활의 고백이 그때그때의 감정이나 상황에 따른 감동으로만 이야기하고 있다면 나름 우리는 되게 믿음 있는 사람 같지만 하나님이 들으실 때는 아무 무게감이 없는 고백을 하는 사람으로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나는 과연 뭘 어떻게 고백하며 살고 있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예수께서 나름 하나님을 잘 알고 믿고 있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 특별히 예를 들면 니고데모 같은 사람에게 분명하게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죠. 시작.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니고데모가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물으러 왔을 때 예수께서 기가 막혀 하셨죠. 왜냐? 영생에 대해서 다른 사람을 가르치고 판단하는 선생이 어떻게 영생을 얻는지를 모르면서 말을 했다면 지금까지 가르치고 말한 게 뭡니까? 제대로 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냥 입에 열리는 대로 말했다는 거예요. 거듭나야 되겠다 말했더니 거듭나는 뜻 자체를 아예 모르고 있으니 본인도 거듭난 경험이 없고 다른 사람을 거듭나게 할 경험도 없는 거죠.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들은 대로만 말하고 느낀 대로만 말하는 게 아니라 확실히 보고 듣고 아는 걸 말하고 있나 하는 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오늘 저녁에 우리는 우리가 주로 어떤 식으로 말하는 사람인가 하는 걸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한 세 가지 종류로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이런 사람들입니다. 복을 얘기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도우셨다라고 말을 하는데 주로 어떤 거를 복이라고 얘기하고 어떤 걸 자랑하느냐? 자기의 노력이나 수고나 애씀 없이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이렇게 주셨다 라고 하는 것들로 이렇게 우리 아들이 이렇게 잘 됐다고, 우리 집이 이렇게 잘 됐다고, 내가 이렇게 됐다고, 이렇게 하는 것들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 걸 믿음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성경을 볼까요? 잠언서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죠. 시작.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무슨 얘기냐? 많은 사람들이 일하기 싫어하고 애쓰기 싫어하고 수고하기 싫어한다는 거예요. 육체의 일도 마찬가지지만 영적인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알려고 하는 노력이나 수고나 읽고 공부하려고 하는 노력이나 시간을 배려하는 거 안 하는 겁니다. 그냥 가만히 앉아서 듣는 것만 복이라고 생각하고 그걸 은혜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것만 주어지면 그냥 그게 자기 믿음이라고 막 아는 것처럼 고백을 한다는 그런 뜻도 되는 겁니다. 성경은 그렇게까지 얘기하는 겁니다. 좋다. 너희 말대로 그렇게 거저 얻은 게 복이고 증거라고 치자. 그러면 아끼지 말고 거저 얻은 거니까 많이 베풀어야 될 거 아니냐. 그런데 그것조차도 안 한다는 거예요.
공짜로 얻은 게 그냥 은혜고 공짜로 얻은 게 복이라면 나누기라도 해야 될 텐데 그렇지도 않다는 거예요. 거저 은혜로 얻었다는 말조차도 거짓말 아니냐 이 말. 결국 자기도 인정하지 않고 자기도 믿지 않고 자기도 신뢰하지 않는데 요행이 어떻게 딱 된 걸 가지고 그걸 믿음이 있는 것처럼 막 얘기를 하면 그건 하나님이 보실 때 증거도 아니고 믿음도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아도 뭐가 됐다 그러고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강권하여 역사하셨다 그러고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거는 전도의 대상도 아니고 다른 사람을 가르칠 내용도 아니고 결국 나는 뭘 말하는 사람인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보다 좀 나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이런 사람들입니다. 잠언서 이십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죠. 시작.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이건 무슨 얘기냐? 자기 나름대로 지혜도 갖추고 명철도 갖추고 모략도 세우고 싸움을 위해서 군대도 예비하고 하듯이 열심히 노력도 하고 돈도 벌고 공부도 하고 애쓰기도 하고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도우셨다. 내 노력의 결과를 하나님이 인정해 주셨다. 이런 것들을 간증하고 말하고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정상적인 의인이라면 그렇게 노력한 대로 열매를 구하는 게 맞을 겁니다. 근데 때로는 그렇게 해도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 경우도 있고 기다리라고 하시는 경우도 있고 나는 나름 올바른 일을 했다고 하는데 실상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 계속 가르치면 상대적으로 나는 노력을 덜해서 그런가? 나는 뭘 안 해서 그런가? 이렇게 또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거나 어렵게 만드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수고하며 애쓰고 왔으니 내가 하는 게 당연해. 나처럼 안 하면 니들은 복 못 받고 그건 믿음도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건 조금만 더 생각하면 뭐냐? 자기 자랑밖에 안 되는 거예요. 믿음은 나를 자랑하는 게 아닌데 자기를 자랑하는 것밖에 안 돼. 그것보다 또 조금 나은 사람을 따지면 이겁니다. 자, 잠언서 이십일 장 이십칠 절과 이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죠. 시작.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
악인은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그랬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 이런 겁니다. 악한 의도나 잘못된 행동으로 받은 것을 하나님 앞에 많이 드린다고 그래서 그게 하나님 앞에 믿음이겠느냐, 이런 말입니다. 정직하고 제대로 된 사람은 내 이 행동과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이런 여러 행태가 진실하고 하나님께 인정을 받을 만한 거냐를 삼가며 생각해 볼 텐데, 많은 사람들이 난 너보다 기도 많이 했고, 난 너보다 예배 많이 나왔고, 난 너보다 성경 많이 읽었고, 난 너보다 간증거리가 많고, 난 너보다 전도 많이 했고, 난 너보다 헌신 많이 했고, 이런 걸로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이 뭐고 하나님의 응답과 살아계신 증거가 뭐냐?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행한 것에 대한 보상으로 이런 것들을 주신 거야. 우리가 흔히 간증이라고 하는 거. 이렇게 물질을 헌신했더니 하나님이 이런 복을 주셨습니다. 우리 사업이 잘 된 이유가 그것 때문입니다. 우리 아이가 잘 된 이유가 새벽 기도를 며칠 드렸기 때문입니다. 뭐 이런 겁니다. 그랬을 수도 있죠. 그런데 그걸 자랑하는 걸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은 많이 드리거나 예배를 많이 하거나 나름 내가 수고해서 하나님 앞에 뭔가를 한 것에 대해서 거래 조건으로 응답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도 모양은 조금 다르지만 결론은 뭐냐? 자기 자랑입니다. 내가 너보다 낫다는 거예요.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이 계속 주장했던 게 이거 아닙니까? 우리는 어떻게 금식했고 어떻게 구제했고 어떻게 불법을 지키며 살았고, 결국 그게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았나요? 아니잖아요. 자, 그럼 우리는 우리 자손들에게 뭘 가르치고 뭘 증거해서 어떤 걸 믿음이라고 확신하고 체험하게 만들 거냐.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이 복 주셔서 그냥 쏟아 부으실 거야, 이런 걸 증거할 겁니까? 아니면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어, 이런 걸 얘기할 겁니까? 아니면 하나님 앞에 세상 거 다 몰라, 하나님 앞에 그냥 열심히 하고 모든 걸 주를 위해서 하다 보면 하나님이 다 책임지셔, 이렇게 확증하며 말할 겁니까? 여러분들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고 앞으로 어떻게 살 겁니까? 성경은 이 세 가지가 다 틀렸다는 거예요, 지금. 뭐냐? 요행을 구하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이외에 값없이 주어지는 것은 없다. 이게 성경의 원칙입니다.
예수의 피와 예수의 복음 이외에 다른 요행은 없습니다. 그걸 간증이라고 하고 있다면 영 번지수 잘못 찾은 겁니다. 우리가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하면 세상에 정말 성공한 사람들처럼 그렇게 됩니까? 아니, 우리가 노력하고 수고한다고 율법을 지켰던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우리 그렇게 못 삽니다. 그들이 그런 수고나 노력으로 성공할 수 있다면 예수가 오시지 않았겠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린 헌신이나 애씀이나 그 수고가 과거 초대교회 때 그렇게 순교하며 죽어갔던 사람들에 비하면 대단합니까? 아니요. 우린 그럼 뭘 가지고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뭘 가지고 우리가 정말 유산처럼 물려줘야 될 자손들에게 뭐를 믿음이라고 우리는 말하면서 살 거냐. 결국 그 부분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하고 간구해야 될 것은 첫 번째, 우리가 어쨌든 다른 요행 말고 주의 은혜로 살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을 수 있도록. 내가 그래서 은혜로 사는 사람답게 살아가는 모습을 말과 삶으로 보여줄 수 있도록 그 힘을 기도하는 게 가장 첫 번째. 그러니까 누구를 비난하거나 욕하거나 판단하거나 이러면 되네 안 되네 말하기 이전에 정말 내가 은혜로 살고 있고 그도 은혜로밖에 살 수 없다는 걸 그대로 얘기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다. 두 번째, 내 수고나 하나님 앞에 애씀이 뭔가를 위한 일이 아니라 이미 내가 주께 받은 은혜를 감사해서 이 은혜를 갚을 길이 없어서 그냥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내가 하나님으로 기뻐하기 위해서 하는 일이 되어야지, 이 일을 하다 보면 이 일의 대가로 이런 게 있겠지라고 하는 것으로 가는 순간부터 어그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애쓰고 수고하며 하는 것은 앞으로 받을 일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이미 받은 은혜에 대하여 감사해서 하는 겁니다. 이 생각이 안 바뀌면 어떻게 되느냐? 자꾸 내가 뭔가 하고 있는 것에 대한 대가를 구하게 되는 거예요. 합당한 인정을 받아야 되겠고, 합당한 결과가 있어야 되겠고, 합당한 뭔가가 나타나야 되겠는 거예요. 이러지 말라고 가르치신 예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 십칠 장 십 절입니다. 함께 읽죠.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슨 얘기냐? 오늘 저녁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텐데 우리가 기도했으니까 이 기도가 응답되리라가 아니라 이 기도는 내가 이미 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서 나와 지금도 함께하고 계신 것을 감사하며 드리는 기도이고, 앞으로 이 일이 어떻게 진행되고 어떤 방향으로 갈지 나는 알지 못하지만 내가 바라는 것이 분명히 있어도 그대로 될지 안 될지 그건 우리의 노력이나 수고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니지만 그 모든 결과가 하나님이 가장 좋은 길로 가게 하실 것이라고 믿고 그 분명한 확신을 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도 전달해 줄 수 있어야 한다. 예를 들어, 야, 엄마가 기도했으니까 이거 될 거야. 안 되면 어떡할 거예요? 내가 그렇게 애썼으니까 당연히 돼. 안 되면 어떡할 거냐고요. 하나님이 그게 원하시지 않으면 그거 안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기도하고 말하지 말고, 그래서 공수표를 남발하지 말고, 하나님이 어쨌든 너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테고 네가 은혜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었을 때 그 은혜에서 놓쳐지지 않기를 내가 기도한다고. 마치 예수께서 베드로한테 내가 네 믿음 떨어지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하셨던 그런 기도가 나와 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있어야지, 이것 저것 이런 조건 저런 조건 이렇게 기도하고 저렇게 기도하고 이런 일이 이루어지면 응답이 됐고 저렇게 되어지면 우리 아이가 믿을 것 같고 요게 응답되면 그 아이가 하나님을 발견할 것 같고, 그렇게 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자꾸 우리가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고 하니까 그 배우고 확신한 일이 내가 바라고 원하는 어떤 일이 딱 이루어지면 요걸 근거로 해서 우리 아이가 믿음을 가질 거야. 천만에 그렇게 믿음 가지는 사람 그리 많지 않습니다. 내 믿음도 우리 아이들의 믿음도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정상적인 상태로 확실하게 듣고 확실히 인도받는 그 삶으로 말하고 증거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도우셔서 때때마다 우리에게 가장 합당한 기도의 제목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으로 일해 나가시는 것들을 확신하며 확인하며 증거하고 나타낼 수 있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늘상 하나님 앞에 은혜로 풍성하고 겸손한 심령들이 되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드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함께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하나님 앞에 확실한 것을 체험하며 제대로 된 것을 말하기를 결심한 우리 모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신 하나님을 믿고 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